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뒤돌아섰어 잡았다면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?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흥얼거렸었지.
야, 홀 입구. 하나 더. 아, 씨, 뭔 폭이야, 이건.
넌 어디 있니?
누가 만졌냐?
하늘은 이렇게
야, 홀 입구 셋. 홀 들어간 거 몰라.
비에 젖은 내 마음을 따뜻하게도 비춰주던 너는
야, 두 명은 나왔어.
B가, B가.
수류탄 투척!
야, 이 층 둘.
시원해.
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?
B가라고. 필!
야, 중통 피 칠십.
잡았어.
오케이.
사운드. 어디 사운드야? 아, 야, 한 대. 아, 미안해. 아. 에이, 그, 피, 그.
야, 일문. 일문. 너 오른쪽 봐. 내리자마자.
얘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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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얘 없,
아, 아, 야, 야. 뭐야, 이렇게 어디서 커. 됐다. 어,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풀데이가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뭐야. 상대 올랍인데? 아, 하나 스나 들었다.
상대 A 봐, 그럼.
수류탄 투척! 하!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와. 어디야?
야, 우리 이 층 보고 있어?
아니?
알겠다.
아, 야, B 입구 스나. 지금 난간 탔어?
아, 뭐야. 폭 브리핑 좀 해주지. 아, 왔잖아. 쇼리.
수류탄 투척!
한 거 같은데?
야, B 입구, 그리고 이 층. 이 층 스나, B 입구 라플. 야, 낙하. 일 문 보고 있다. 다 B야, 다 B야.
피일인데. 자, 피일인 거 알겠지?
어, 알 것 같아. 상대 다 보, 보이폭 하네.
사랑하고 싶어. 날 바라봐주면, 날 예뻐해주면 깊이 너를 안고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예설이야?
너와 있고 싶어.
예설.
아니, 이거 B설 아니야? 나 소리 잘 못 들어. 오케이.
외로웠던 내 곁에 네가 날 채우네.
이설이네, 이.
아니, 진짜. 아, 우리 팀 다들 귀 문제 있네.
아이,
야야야, 아, 개까비.
와.
아, 아, 안 들킬 수 있었는데.
미션 실패. 레드팀
아. 아니, 처음에 포지 잡, 야, 나, 나만 B라고 했어.
좀 알려주지, 아.
<laughs> 아, 우리 팀 다 A래, 씨.
그래? 아이. 이 층 볼게.
수류탄 투척! 이 꿈에서 나 깼을 때 네가 앞에
삐입고 사운드.
어, 야, 나 B 입구 사, 사려서 볼게.
삐입고 사운드, 삐입고.
야, B 입구 라플.
삐입고, 삐입고들, 삐입고들.
오케이, 오케이.
삐입고 사운드. 와리 하나, 와리 스나. 와리 필! 아니! 에구리 필. 와리, 와리, 와리.
야, 이 층. 야, 나 이 층 낙하 보는 중. 야, 이 층 이 인 하나.
퇴근 시간 전에는 시간이
얘 필일걸?
아, 미친, 존나 잘 쏘네.
너무 느리게
스나 필.
야, 나 필.
스나 필이야, 나이스.
가는데 왜 집에만 오면
나이스, 필 다운.
야, 나 필이야. 나 그냥 바로 호리, 호린 해볼게.
시간이 너무 빨라서 아쉬워.
아, 나 쓰나 못하는데?
아, 그냥 해.
야, 뭐야, B 입구인가봐, B 입구인가봐. 우리 팀 피 달았어.
필, 필, 필이래, 필. 이 층, 이 층, 이 층. 이 층이래.
나 이 층 낙하 보는 중, 낙하!
중통, 나이스.
미션 성공.
평일 일과 중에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데 왜 주말만 되면 시간이 너무 빨라서 아쉬워.
블루팀 승리.
야, 뭐야, 쟤 왜 질러?
아.
아, 야, 나 피 딱일. 야, 홀 하나 더.
그냥 시간이 똑같이 흘러가기만이라도
오케이. 뭐야, 누가 일단 권총, 야, 있다.
좋은 순간만을 천천히
나이스.
아, 씨발. 나 필이야.
사랑의 꿈에 취해 뒤척이는 밤이라도 당신과 함께 순간만을 천천히
필이야. 필, 필, 필.
야, B 입구 내가 보고 있는데 너 어디까지 가?
적배, 적배 쓰나, 적배 쓰나.
당신과는 천천히
오른, 오른쪽. 장애야, 오른쪽. 이, 뭐, 이 층이네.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당신과는 천천히.
야, 나 홀 입구야.
이 정도만 해줘도 완전 좋죠.
적배였는데?
시간이 흘러가기만이라도 좋은 순간만을 천천히 사랑의 꿈에 취해 뒤척이는 밤이라도 당신과 함께 순간만을 천천히
빨리 나오네. 상대 스나 딸 수 있어? 오케이. 따면 A 바로 지르게.
당신과는 천천히
나 없지?
아, 뺐어?
당신과는 천천히.
뭐야? 아, 아, 야, 오른쪽 낚시. 아, 빠졌다.
야, 스나 필. 아, 미친 뭐냐, 저건? 야, 깡통 뒤에 하나 있어. 스나 필. 그리고 일문의 라플.
이 모든 밤을 천천히
이 층 개끝에 하나.
좋은 사람 당신
야, 방금 이 층 사운드 들렸어, 정민아. 걔 말고 이 층 사운드 하나 더 있었어.
그녀를 보면서 짧은 밤들을 그녀를 보면서 참 못 드네요.
하나 필, 스나 필에, 다른 피칠십. 제가 왜 맞아? 얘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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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그녀를
얘 피해.
야, 지금 상대 B 입구 나온 거 있거든? 그거 얼른 A 들어가는 게 나아. 지금 B 설대 하나, B 입구 하나였어.
피해, 피해, 피해.
나이스. 이제 위치 몰라.
곁에서 당신과는
세이킹 째고 있으면 못 해볼 것 같은데?
야, 상대 흑룡 캐릭터 피 몰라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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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짱이다.
야, 상대 투스나. 나이스.
와, P E.
아, 미안. 일기스나. 뭔 거지같. 다시 이 층 들어갔어.
어? 뭐야?
아, 럭샤, 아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똑같네.
힘든 시간 날 챙겨준 사람,
없어? 나 쓰나 죽어.
A가 뭘까?
알겠다.
내가 그댈 지킬 테니.
체험탄
너의 항상 따뜻했어.
나이스, 스나 다운. 야, 숏 다운. 야, 지금 일 문에서 보고 있어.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나이스. 야, 스나 다운. 야, A 뚫었어. A 가줘. 어, 나이스.
저, 그, 저, 그, 저, A인가?
설해봐, 설해봐.
알겠다.
B쪽, B쪽, B쪽.
적에게 공격받고 있다.
송이의 꽃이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모든 날 모든.